너무나 오글거려서 볼 수 없었어요. 상속자들! <gasps> 상속자들! 세상에! 세상에. 정말. 와, 정말. 왕관을 쓰려는 자, 그 무게를 견뎌. <laughs> 아, 명대사 진짜. 나 너 좋아하냐?
너만 보인단 말이야. 널 사랑한단 말이야.
나 너 사랑하냐? <laughs> 아, 나상실 같은 캐릭터도 괜찮다. 딱 뭔가 괜찮다. 어린이들, 지나간 짜장면은 돌아오지 않아. 원빈 씨랑 로맨스물? 음, 뭐 나쁘지 않을 듯. 나 대사 까먹을 것 같은데. NG! 왜요? 대사 쳐야지! <laughs> 나 그럴 것 같은데.